나 십자가 때할 때에 그 이름이 고마워 내 얼굴 가리고 들도 늘 들리도다. 눈으로 못 갚을 줄 알아. 못 막게 드릴 것 없어 이 몸 바치리다.
아멘. 신앙 고백드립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믿사오며 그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마태복음 27장 51절로 54절. 마태복음 27장 다 같이 읽습니다. 이에 성소 휘장이 위로부터 아래까지 찢어져 둘이 되고 땅이 진동하며 바위가 터지고 무덤들이 열리며 자던 성도 몸이 많이 일어나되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을 보이니라. 백부장과 및 함께 예수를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그 되는 일들을 보고 심히 두려워하여 가로되 이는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하더라. 아멘. 진실로 하나님의 아들이었다.
아멘.
아멘. 우리의 삶의 고백에 그런 역사가 있기를 바랍니다.
아멘.
어떻게 어제 저녁에 은혜 많이 받으셨어요?
예.
아멘. 이렇게 우리 정광 목사님 곁에 이렇게 또 젊은 목사님들이 또 많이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어제 달리셔서 이제 죽으셨는데, 어제 저녁에 제가 설교한 내용은 3일 전에 새벽에 제가 기도하면서 예수님의 편에 섰던 사람들 그리고 왼편에 섰던 사람들의 그 삶을 한번 돌아봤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셨다. 여러분의 그 삶에 그것을 보고 지키던 자들이 지진과 대던 일들을 보았다. 어떤 사건을 봤다라는 거죠. 여러분의 인생에도 예수님이 살아계셔야 되는데 예수님의 역사가 잘 나타나지 않아요. 그것은 뭐냐면 예수님을 지키던 자들을 보니까 기적을 봤다라는 거죠. 예수님의 죽음을 통해서. 그래서 그들이 느껴지고 믿어지는 게 뭐냐면 저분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는 거죠. 우리의 삶에 그런 그 체험이 있어야 돼요.
아멘.
저분은 정말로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아멘.
성경에서 말하는 그 말의 의미가 나에게 믿어져야 돼요.
아멘.
그러려면 몇 가지 오늘 이루어진 사건이 예수님이 죽음으로써 주변 사람들 더하기 어떤 환경의 변화인데, 첫 번째가 휘장이 오늘 보니까 위로부터 아래로 찢어졌더라. 그래서 성소 속에 있던 휘장이 찢어짐으로써 지성소에 들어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첫째는 예수님의 죽으심은 무엇을 말하느냐면 단번에 우리가 하나님의 보좌를 향해서 올라갈 수 있는 길을 열어놓으셨다.
아멘.
지금까지 비밀이 숨겨놓았던 대제사장만이 들어가서 볼 수 있었던 그 성소를 예수님께서 죽으시는 동시에 위로부터 아래까지 휘장이 찢어져서 그러니까 성소가 열렸더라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오늘 이 새벽에 지금까지 그냥 이스라엘 백성들이 성소에 대해서, 지성소에 대해서 이렇게 듣기만 했는데 그 문이 활짝 열린 것처럼 여러분에게도 하나님의 깊숙한 그 세계가
아멘. 아멘.
우리가 귀로 듣고 말씀을 읽으면서 들었던 그 말씀이 실질적으로 있는 그 하나님의 나라에 더하기 성소의 그 그림이 이스라엘 백성들은 들었다라는 거지요.
아멘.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통해서 그 세계를 들었는데 그들에게 열렸잖아요.
아멘.
그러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나라의 문을 우리를 위해서 열어놓으신 거예요.
아멘.
누구든지 오라고, 누구든지 들어가서 그 문에 들어가는 축복을 우리가 얻었다.
아멘. 아멘.
누구 때문에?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 때문에.
아멘.
아멘. 우리가 이 고백을 해야 돼요. 하나님의 아들 예수요.
아멘.
그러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 더 하나 수식어를 붙인다 그러면 죽음에서 부활하신 예수님.
아멘.
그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문을 여신다.
아멘.
더하기 육신의 문도 여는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사건은 땅이 진동하더라는 거죠. 진동했듯이 오늘 우리의 영과 우리의 몸이 진동이 일어나야 돼요.
아멘. 아멘.
언제 진동이 일어나느냐? 성령님이 우리에게 임할 때 땅이 진동했어요.
아멘. 아멘.
사도행전 16장에 보니까 바울과 실라가 옥중에 있을 때 그들이 그 깊은 밤에 하나님을 찬미하고 기도할 때
아멘.
옥문이 터지고 땅이 진동하면서, 아멘.
아멘.
이게 진동한다라는 것이 뭐였느냐면 성령의 역사였어요.
아멘.
오늘부터 진동이 일어나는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아멘.
삶의 진동이 일어나야 돼요.
아멘.
문이 열리고 진동이 일어나고.
아멘.
바위가 터졌던 것처럼 옥문도 터지고, 아멘.
아멘.
무덤도 열리고,
아멘.
그래서 진동한다, 터진다라는 것은 갈라졌다라는 거죠. 갈라주셨다. 사망의 권세를 우리 주님께서 찢으셨다라는 거예요. 무덤이 열리더라. 뭐가 열리더라?
무덤.
예수님의 죽으심은 무덤을 여셨어요.
아멘.
이 무덤이 뭐냐? 에스겔서 37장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70년 동안 바벨론에서 포로로 있을 때 에스겔이 큰 환상을 보죠. 에스겔이 살면서 큰 환상들을 많이 봤는데 크게 본 환상이 두 가지가 있다 그러면, 첫 번째 환상은 여러분들이 잘 아는 마른 뼈, 죽었던 말라 비틀어졌던 마른 뼈들이 태어날 때 하나님의 말씀이 거기에 닿을 때 살아나는 역사가 있었습니다.
아멘. 아멘.
이어서 북이스라엘과 유다가 하나가 되는 그런 환상을 보지요. 마지막 본 환상이 뭐냐면 42장에서부터 48장에 에스겔이 본 환상은 아직까지도 이 땅에 내리지 아니한 성전이에요. 그 성전은 많은 분들이 마지막에 세워질 성전의 모형이 그렇게 되지 않을까. 왜? 에스겔이 성전을 봤는데 그 성전이 아직까지 이 땅에 내리지 못했어요. 그러니까 모세도 본 그것을 땅에 내렸고, 바울은 교회를 땅에 내렸고, 솔로몬은 성전을 내렸는데 에스겔은 그 환상을 이 땅에 내리지 못했어요. 그래서 그 환상을 보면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내가 이 무덤을 열고, 그러니까 바벨론 70년이 무덤이었어요. 그 무덤을 내가 열어서 너희를 군대가 되게 하리라.
아멘.
오늘 여러분의 삶의 무덤이 열려야 돼요.
아멘.
사업의 무덤이 열려야 돼요.
아멘.
신앙의 무덤이 열려야 돼요.
아멘.
매일같이 교회에 왔다 갔다 교회에 왔다 갔다 해도 열리지 않으면 말씀이 열려져야 되고, 길이 열려져야 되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 길을 누가 열으셨다고요? 예수님께서 죽으심으로 무덤을 여셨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 무덤에서 성도들이, 죽은 성도들이 일어났어요.
아멘.
에스겔은 환상으로 봤는데 죽었던, 메말랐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의 영으로 보니까 무덤을 열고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벨론에서 끄집어내는 환상을 봤다면, 예수님의 죽으심은 실질적으로 많은 성도들이, 어떤 성도들이?
많은 성도
52절에 보니까 무덤이 열리며 자던 성도들의 몸이 많이 뭐하더라?
일어나.
할렐루야.
아멘.
기상천외한 일들이 있었지요.
아멘.
무덤이 열린 경우는 우리나라도 몇 번 있어요. 왜 그러냐면 우리 그 오산리 기도원 옆에 뭐가 있느냐면 그 공동묘지가 있거든요. 저희 아버님은 아주 그 묘를 너무 좋은 지역에 이렇게 세워졌어요. 근데 이 맞은편은 그 이렇게 절벽인데 그것을 다 깎아가지고 거기다가 가봤더니 우리 아버님 후배들이 얼마나 많은지 몰라. 밑에 쫙 있었는데 한 해에 비가 얼마나 많이 왔는지 이 무덤이, 이 산이 없어져 버렸어요. 그래가지고 지나가는 말로는 우리 누님이 말하기를 그 베로동인 그 시체가 마을 입구까지 다 휩쓸려 간 거예요. 그래서 이 시체 저 시체가 엉켜가지고 누구 건지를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거기에 가면 이렇게 그 납골당이 있는데 거기다 그냥 한 번에 열려버렸어요. 그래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본 사람들이 얼마나 기절했겠습니까? 땅이 진동만 해도 사람들이 난리가 날 건데 땅만 진동하는 것이 아니라 바위까지 터지더니 무덤이 열리더니, 여러분 누가 깨어났느냐면, 누가 깨어났다 그래요?
아멘.
누가 깨어났어요? 자던 성도들의 몸이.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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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나 깨어나는 게 아니라 잠자던 성도들의 몸이
아멘.
깨어났듯이 여러분, 잠자고 있는 우리의 몸은요, 우리의 영은 예수님을 만나야 열려지는 거예요.
아멘. 아멘. 아멘.
많은 성도들이, 죽었던 성도들이 살아났듯이 예수님 때문에 앞으로 죽은 모든 성도들은 예수님이 다시 재림할 때 살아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또 우리도 우리의 영도 살아나야 돼요.
아멘. 아멘.
그냥 왔다 갔다 하면 안 된단 말이죠.
아멘.
그래서 살아나서 53절이니까 예수의 부활 후에 저희가 무덤에서 나와서 거룩한 성에 들어가 많은 사람들에게 보이더라.
아멘.
이제부터 여러분 부활신앙은 뭐냐? 여러분이 움직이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여러분이 살아있다라는 것을 보여줘야 돼요.
아멘.
하나님의 아들 되신 예수님 때문에 내 사업이 살아나고 가정이 살아나고 내 신앙이 살아나고 교회가 살아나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살아나요. 살아나요. 할렐루야.
아멘.
어제 왔던 그 목사님 그 부부는요, 너무 특별해요. 그 사모님이 나이가 더 많아. 그래서 이 목사님이 꼼짝없이 살아. <laughs> 아주 그냥 아주 꼼짝없이 살아. 꼼짝없이 사는데 이들 부부가 얼마나 열심히 득심이냐면요, 2019년도에 전광훈 목사님이 청와대 앞에 있을 때 그 사모님하고 그 목사님하고 1년 동안을 우리 아마 김성근 권사님이 거기서 만났을 거예요. 그 사모님은. 거기서 그 남편과 그 사모님이 어떤 사람이었느냐면 순교자, 순국 결사대. 그 두 분이 다 순국 결사대 출신들이에요.
아멘.
지켰다라는 거지. 광화문을 지켰다라는 거예요.
아멘.
그러듯이 여러분이 그런 증거들을 보고 살아나야지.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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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은 신앙이 되지 말고 살아 움직이는 신앙이 되고
아멘. 할렐루야.
잠잘 것이 아니라 그 잠에서 우리 주님이 일으켜 주었다면 이 고난주간에 여러분의 신앙이 잠자는 신앙이 아니고 죽은 신앙이 아니고 묻혀있는 신앙이 아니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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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아멘. 주여.
성으로 들어가서 여러분 그 부모가 그 형제들이 죽었는데 어느 날 문을 탁탁탁 두드리는데 밤에 문을 탁 열고 갔더니 죽었던 아버지가 살아 나오고 죽었던 어머님이 앞에 서 있으면 그 자식들이 어떻게 하겠어요? 그냥 그대로 그냥 기절해버리겠지. 오늘부터 죽었던 여러분의 신앙이 일어났습니다.
아멘.
잠자는 형제를 깨우고 민족을 깨우고 교회를 깨우면요, 기절하는 역사가 나타날 줄 믿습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오늘 예수님의 죽으심은 우리 속에서 밖으로 안으로 어떤 역사를 막 이뤄내는 거예요. 지진이 일어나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성도들이 일어나고 거룩한 성에 들어가서 그들이 죽었다 다시 살아난 그 흔적들을 보이니까 그것을 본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냐면 예수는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을 합니다.
아멘.
아멘. 그래서 여러분의 삶의 고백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아멘.
이 흔적을 가지고 믿음 생활이 있어요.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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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 우리 교회가 소망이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멘.
소망이 있어요. 교회가 소망이 있다는 것은 여기 있는 우리 성도들이 소망을 가지기 때문에.
아멘.
우리는 여러분 죽으신 예수님의 무덤 때문에 이와 같은 기적과 이적이 일어나는데 살아계신 부활의 주님을 접촉하면, 아멘.
아멘. 아멘.
부활의 주님이 나를 한번 만져주면, 내 인생과 내 삶을 한번 건드려주면,
아멘. 아멘.
이보다 더 큰 역사가 일어나는 이보다 더 큰 기적이 일어나는.
할렐루야. 아멘. 아멘.
마지막의 기적은 어떤 기적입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셨을 때에 보니까 막달라 마리아와 여러 성도들이 예비일 안식일 전에 예수님 앞에 향품을 가지고 그들이 샀어요. 무덤에 가서 예수님 앞에 무엇을 닦으려고, 그 피 묻은 그 몸을 씻기려고 향품을 사가지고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가는데, 여러분 그들이 예수님의 무덤을 찾아갈 때에 그 심정이 어땠을까? 할렐루야 하면서 갔을 것 같아요? 눈물을 흘리면서 갔을 것 같아요? 그 눈물은 어떤 눈물이냐면 과거에 묻혀있는 눈물이에요.
3년 반 동안 예수님과 동행하면서 있었던 그 지난 날을 생각하면서 흘리는 눈물. 우리가 부모님이 떠나가고 형제가 떠나가면 왜 슬프냐면 그런 그 지난 날에 나와 함께했던 그 역사가 있기 때문에 슬픈 거예요. 하나 걱정이 있습니다. 누가 저 무덤의 돌을 옮겨 놓을까라는 거예요. 향품도 있는데 가서 만나려고 하는데 앞에 뭐가 있어요? 돌 무덤이란 큰 돌로 막아놨는데 이 돌을 움직일 수 있는 것은 여인들의 힘으로 될 수 없는 거예요. 그런데 놀라운 사건은 이 여인들이 예수님의 무덤 앞에 갔을 때 그 돌 무덤이 열려 있었다.
아멘.
아멘. 오늘 여러분 예수님을 만나러 가는 그 길에,
아멘.
하나님의 나라에 가는 그 길에, 여러분들이 사는 그 모든 그 길에 열려지는 역사가 있길 바랍니다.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그래서 아마 어저께 이상훈 목사님이 예수의 시체를 나에게 달라. 그래서 내가 우리 정시대 목사님한테 그랬어요. 아니, 이상훈 목사님은 사랑제일교회 두 교회 가가지고 서울에서도 예수님의 시체를 나한테 달라고 그러더니, 달라고 했으면 우리 사랑제일교회다 묻어놓고 가야지. 여기 와서도 예수님의 시체를 나에게 달라고. 예수님의 시체를. 이 설교는 어저께 이상훈 목사님이 다루었기 때문에 제가 넘어갑니다. 여기에 한 사람이 더 있어요. 누구냐면 니고데모가 요셉과 함께 가서 예수의 시체를 갖다가 장사를 지냈다는 거예요. 여러분, 함께 한다라는 것. 예수님의 그 죽으심에 아리마대 요셉이 그리고 니고데모가 함께 했던 것처럼 여러분은 지금 부활의 주님과 함께하고 있는 거예요.
아멘.
그 죽었던 예수님이 그 무덤에서 부활됐듯이 오늘 그 부활된 그 주님이 오늘 누구하고 걷고 있느냐면 나하고 걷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 아리마대 요셉과 니고데모보다 더 축복받은 사람이 누구냐면 우리예요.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왜? 우리는 그 주님이 늘 나와 함께 동행하시고 움직이시고 일하시고 역사하시고 할렐루야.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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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그 주님과 함께 동행해요.
아멘.
엠마오로 가는 그 두 제자들이 절망과 좌절 속에 엠마오로 갈 때에 예수님이 거기에 찾아오심으로 그들과 말하심으로 그들과 같이 음식을 먹음으로 부활의 주님을 발견한 후에는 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올라갔어요. 여러분의 신앙이 매일같이 올라가는 게 아니에요. 막 파도를 치지요. 파도를 타요. 어느 날은 그냥 너무 좋았다가 어느 날은 끝없이 추락해요. 이 파도 치고 파도가 일어날 때 우리 주님이 그곳에 계시면 아멘, 모든 것을 잠재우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러니까 어떤 파도가 인생에 일어날 때에 여러분 그 파도를 잠잠케 하지 말고 예수님을 찾아야 된다는 거예요.
아멘.
예수님을 붙들면 요동치 아니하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아멘.
아멘.
다시 내 신앙을 이렇게 움직이게 하신다.
아멘.
그래서 오늘 무덤 속에 들어가신 예수님 때문에 일어난 현상이 그것이 예수님의 당시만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내 삶에도 아멘, 그 주님이 내게 오시면
아멘.
그런 육체적으로 환경적으로 보던 그 사건들이 내 속에도 좀 요동쳐가지고 오늘부터 막 내 속에서 영적인 지진이 일어나고
아멘.
아멘.
막 바위들이 터지고 무덤이 열리고 죽었던 잠자는 내 영이 살아나고 아멘.
아멘. 아멘. 아멘.
아멘.
내 앞에 무덤에 돌이 열려지고 아멘.
아멘. 아멘.
그런 체험을 본 사람이 누구였느냐면 그것을 지키던 사람들이 그것을 보고 야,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었다라고 고백한 것처럼 오늘 우리가 이 새벽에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시다라는 왜?
아멘. 아멘.
그 역사를 보고 그 은혜를 체험하고 그 역사와 동행하기 때문에 오늘 이 새벽에 예수님의 부활을 맞이하는
아멘.
아멘.
준비된 사람, 예비된 사람이 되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해드립니다.
아멘.
아멘.
우리 통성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주여, 주여. 이 땅이 위로부터 땅이 움직이고 바위가 터지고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성도들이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믿음이 오시
아버지, 주님의 아버지, 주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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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